하나 여러분, 한님이에요. 오늘은 이제 상당히 매니아층이 있는 포켓몬이죠. 달콤아. 진화하면 달코퀸이 되는 달콤아 이로치를 쉽게 잡는 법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위치는 플라토 마을에서 여기 중간길 있죠. 중간길. 가운데 손가락처럼 생긴 중간길에서 여기 노란색 할머니를 끼고 앞으로 쭉 가주면 돼요. 그럼 남부 area 1으로 오게 되는데 저기 나무 보이죠? 나무. 저 나무 두 그루. 이 나무 두 그루에서 앞쪽 나무가 왼쪽으로, 뒤쪽 나무가 오른쪽으로 오게 이렇게 서주면은 나무가지에 벌레가 매달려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자, 저렇게 벌레가 매달려 있다. 그러면 여러분 잘 찾아온 거예요. 이제 여기서 피크닉. 이런 <laughs> <laughs> 펼쳐서 이제 풀타입 조우 샌드위치를 만들어 줄게요. 달콤한은 풀타입이니까 요리를 한다. 자, 풀타입 샌드위치를 만드는데 우리가 만약에 스파이스가 많다, 짭짤 스파이스가 많다 하면은 괜찮겠지만, 짭짤 스파이스가 부족할 때는 오이 하나, 피클 하나, 그리고 풀타입 조우를 위해서 양상추 3장. 이 스파이스는 원하는 스파이스를 새콤달콤을 빼고 짭짤짭짤도 되고 매콤매콤도 되고 원하는 거 넣어주면 돼요. 여기 뉴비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알아서 벌어. 자, 전 남는 거 비전 짭짤이랑 달콤으로 해볼게요. 짭짤 달콤이 아니어도 새콤새콤도 되고 쌉쌀쌉쌀도 되고 새콤쌉쌀도 되니까 새콤달콤만 빼고 스파이스 조합으로 샌드위치를 만들면 됩니다. 픽도 원하는 걸로 하면 돼요. 빵은 버려도 되죠? 윗빵은 버려도 돼요. 샌드위치 만들 때 주의할 점. 샌드위치가 무너지면은 샌드위치 효과가 달라지니까 조심하도록 해요. 저처럼 무너지지 않게. <laughs> 그리고 샌드위치 만들 때 요렇게 걸치는 거 허용됩니다. 샌드위치 이렇게 걸치는 거 허용되니까 요령껏 걸쳐주세요. 흘리지만 하면 돼. 흘리지만. 저거 허용된 거예요. 인심 후하다 진짜.
저게 다네. <laughs> 리얼 크크. 아, 나 연습해왔는데. 나 연습 열심히 해왔는데. 자, 저처럼 이렇게 흘리게 되면은 알파오가 떠요. <laughs> 아니, 풀타입이 좀 어렵긴 해. 풀타입 샌드위치가 많이 어렵긴 해. 애나는 양배추라니 너무 숭하잖아, 단어가. 저 벌레가 보이면은 잘 찾아온 거예요. 만약에 그러니까 짭짤 스파이스도 있고 다른 스파이스도 여유가 있다 하는 사람들은 편집할 때 띄워주는 이 레시피를 이용하면은 저처럼 흘리지 않고도 만들 수가 있어요. 요렇게 가장자리 안쪽 요렇게, 여기도 가장자리. 서로 치시면 안 돼요. 밀지 마세요. 미시면 안 돼요, 선생님. 미시면 안 돼요. 세이프, 세이프. 오로비노 샌드위치다. 멸망의 샌드위치. 아, 좋았어. 합의. 여러분은 저처럼 고생하지 말고 짭짤 스파이스를 이용해서 샌드위치 만드세요. 아, 떨어졌어. <laughs> 아. 멸망의 순풍순풍 샌드위치가 또 완성됐군. <laughs> 언제까지 알을 낳아야 하는 거예요?
야야, 통과했다, 통과했다. <laughs> No more 순풍순풍 갈고리. 분명 떨어졌는데. 자, 샌드위치를 먹고 나면은 이렇게 식사 파워 풀풀풀이 생기죠. 풀풀풀이 생긴 상태에서 박스에서 덩치가 큰 포켓몬, 예를 들어서 갸라도스 같은 친구들을 이용하면은 이제 이로치 잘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닌텐도 스위치에 설정, 그리고 본체로 가면은 일단 본체에 화면 줌이 있어요. 화면 줌. 요거를 ON으로 바꿔주시면 아까 봤던 것처럼 홈 버튼 두 번을 딱딱 누르면 강제 확대가 됩니다. 이렇게 좀 더 쉽겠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카메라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포켓몬이 말을 듣게 돼요. 이렇게 우리 이러고 놀고 있으면 되겠죠? 자동으로 과일을 수확해 줍니다. 요 방식의 장점은 우리가 손을 놓아도 된다는 거. 과자 먹으면서 할 수도 있고 화장실도 갈 수 있다는 거. <laughs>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달콤아 이로치작이 좋은 점이, 달코마가 키가 작아서 수풀 속에 숨으면 눈이 아픈데 그냥 저러고 있다가 우리 같은 경우에는 코라이돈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우리한테 뛰어오면은 거기에 이로치가 있는 거니까 눈의 피로도 덜하고 움직이지 않아도 된다는 거. 기린도 사냥을 잘하네요. 너무 맛있게 먹는데? 이로치 아니지? 야, 저 이로치 같다. 그치, 그치. 이로치, 이로치. 기린이가 공격을 안 하는 이유가 있었네. 근데 그렇지, 이렇지. 잠깐만, 이 꼬지, 이거 버섯모가 내 버섯모가 아닌데? 내 버섯모가 아닌데? 큰일인데? 잡혀라. 규볼이다. 아, 다행이다. <laughs> 아, 잠깐만, 달콤하게 땀 받은 거야 지금? 유실물로? 좀 더러운데. 시간이 한 7분 정도 써서 잡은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도 플라토 마을 위쪽 할머니를 끼고 이제 대각선으로 달려와서 나무 두 개 있는 곳에서 저처럼 달콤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확대 기능도 사용하면서 이로치를 찾아서 달콤아를 키워보도록 해요. 여러분, 한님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랑 재밌는 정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참바 얘들아, 참바 칠 시간이야. <laughs> 유바 칠 시간이야. 유바 <laughs> 유바 유바. <laughs> 됐다 됐다. 됐어 됐어. 그만 그만. <laughs>